그러한 결국 암웨이 사업이라는 것은 현명한 소비를 내가 하고 먼저 하고 이 정보들을 다른 사람에게 전하는 것들인데, 이 현명한 소비라는 것에 키를 좀 맞춰보고 싶어요. 현명한 소비라는 것이 정말 단순하게 야 싸고 아니 퀄리티 제품은 굉장히 높아. 그런데 100% 만족도 해줘. 쓰고 마음에 안 들면 돈 돌려줘. 근데 쓰고 나가지고 캐시백도 받아. 이게 단순하게 현명한 소비일까? 지금 그것과 조금 더 좀 깊이를 좀 달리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요. 지금 한 달에 100만 원을 번다, 200만 원을 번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당연히 암웨이 필요하죠. 하지만 나는 돈하고 상관없이 난 정말 여기에 대한 사명감을 갖고 지구 환경을 보호해야 된다라고 하는 정말 소명의식을 갖고 가는 사람들이 늘어날 때 비즈니스는 당연히 커져나가는 것이고 수입은 당연히 뒤로 따라오는 거라고 생각해요. 특히 한국 사람들의 특징 중에 돈에 대한 얘기나 사업에 대한 얘기를 하게 되면 이렇게 심적으로 부담이 되거나 조금 이렇게 멀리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많은 사람들한테 속아왔고 너무 많은 사람들에게 농락을 당한 역사적 과거들이 있죠. 그러니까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경계하는 건 당연한 것이고, 그런데 거기에서 계속 현명한 소비에 대한 부분들이 너무 작은 폭으로 만들어져서는 사명의식을 갖고 소명의식을 갖고 있는 사람들이 늘어나기는 좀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요. 그래서 환경운동가로서 먼저 현실에 대한 부분들, 미래에 대한 부분들을 정확하게 명확하게 인지하고 어떻게 해서 암웨이 제품을 소비하는 것 자체가 우리 인류를 살리고 전체 지구를 살릴 수 있는 것에 대한 중요한 포인트인지에 대한 것들을 얘기하고 전하고 하면 사업은 둘째 친다 하더라도 이 제품을 쓰는 것이 정말 매우 가치 있는 일이구나, 같이 소비를 하는 것이구나라는 것들을 이해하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되면 당연히 수입은 따라오고 그 수입이 괜찮은 사람들은 더 많은 사람에게 알리게 되고, 알리게 되면 당연히 사업은 커져나게 되는 거죠. 순서가 리치 디보스 제이벤들 창업자께서 얘기하셨던 그 순서대로 가는 게 정말 100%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결국은 그러한 명분과 사명을 가지고 사업을 하는 건데, 결국은 암웨이 사업이라는 것이 그거 외에 이제 추가되는 것들이 정말 많죠. 자본이나 점포, 종업원도 필요 없고 특별한 기술이나 스펙도 필요 없고 인맥이나 세일즈맨처럼 말주변하는 것도 필요 없고 물건을 팔러 다니거나 누군가에게 부담을 주는 일도 아니고 새로운 아이템을 개발해야 되거나 경쟁자에게 치일 일도 없는 일입니다. 남을 도울 수도 있고 노력한 만큼의 보상이 인세소득으로 들어오고 또 그 수입을 상속시킬 수가 있고, 이러다 보면 사람들하고 평생 친구가 될 수 있고 무엇보다도 지구 환경을 살리는데 일조하고 우리가 자연을 최선을 다해서 보호할 수 있습니다.
결국은 이런 형태의 비즈니스인데 그렇다면 안 할 명분이 있어야 되는데 <laughs> 할 명분은 너무나 많은데 해야 될 명분, 내가 암웨이 제품 써야 될 명분, 내가 다른 사람에게 이 정보를 공유해야 될 명분과 사명은 100% 다 충족을 하는데 하지 않을 이유는 없지 않습니까? 그러면 암웨이 사업 뭐 어렵다 어렵지 않다 이 문제는 전혀 아니라고 보는 거죠. 어렵다 어렵지 않다 뭐 이 세상에 처음 하는 일치고 뭐 쉬운 일이 어디 있습니까? 공부는 뭐 제일 <laughs> 재수 없는 애들 중에 하나가 난 공부가 제일 쉬웠어 이런 애가 제일 <laughs> 기분 나쁜 애들인데 또 지금 뭐 카메라 하는 건 쉽습니까? 뭐 우리가 아이폰이 나왔을 때 처음 터치바를 만들었을 때 맨 처음 그게 쉬웠나요? 안 쉬웠죠. 컴퓨터를 할 때 PPT 맨 처음에 할 때 그게 쉬웠나요? 안 쉬웠죠. 네. 뭐 우리가 맨 처음에 태어나가지고 걸음마 그럴 땐 쉬웠나요? 안 쉬웠죠. 그렇다고 어려운 것도 아니에요. 하다 보면 쉬워지는 거죠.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고 안 하면 지금도 여전히 폴더폰 가지고 그냥 전화나 하고 있어야지 어떻게 인터넷 세상에서 가상현실, AR, VR 이런 형태를 우리가 할 수 있겠어요? 무슨 게임을 할 수 있겠습니까? 게임을 하는 것도 되게 어렵잖아요. 근데 하다 보면 재밌어지죠. 저는 그 스타크래프트 같은 거 여러분 혹시 해보셨나요? 스타크래프트 저는 한번 해보다가 너무 어려워가지고 못하겠더라고요. 그러니까 지금도 스타크래프트는 못해요. 근데 스타크래프트를 보면 미쳐가지고 하는 그 게이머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죠, 전 세계에. 근데 어려운데 하다 보니까 재미가 있는 거죠. 점수도 올라가고 뭐 내공도 쌓이고 뭐 무기도 새로 더 커지고 부자가 되는 거죠. 그럼 재미가 생기는 거죠. 쉬워서 하다 보니까 재미가 생긴 게 아니라 어려운데 하다 보니까 재미가 생기니까 중독이 돼버리는 거 아닙니까? 암웨이 제품 써야 되는 게 뭐가 어렵겠어요. 조금 맨 처음에 몇 대 몇으로 타 이게 좀 불편하게 느껴지지만 타다 보니까 야 이렇게 하는 것이 지구 환경을 살리네. 쓰다 보니까 제품을 써보고 마음에 안 들면 환불도 해주네. 쓰다 보니까 점수가 모여져서 내 푼돈 애기 우유값도 되네. 이게 좋아가지고 다른 사람이 알리다 보니까 공유하다 보니까 더 큰 돈이 들어오네. 야, 돈도 벌고 지구 환경도 살리고 다른 사람에게 돈을 벌 수 있는 환경을 보호할 수 있는 메시지도 전해주고 그럼 꽁 먹고 알 먹고 마당치고 돈 주고 뭐 이런 거 아닙니까? 네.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우리가 중심을 좀 잡아서 한다면 너무나 괜찮은 일들이죠.
지속 가능한 지구 환경이 만들어지는데 일조하면 그 지속 가능한 수익도 우리가 따라온다. 결국 암웨이의 기본 가치는 지구 환경과 인간을 보호한다. 그래서 사람들이 더 나은 삶을 살도록 돕는다. 경제적이 됐든 시간적이 됐든. Creator economy라는 것들이 요즘 그렇잖아요. 자신의 창작물로 창작 활동에 전념하면서 돈을 버는 creator economy라고 하는 건데 결국은 Platform of Arc for Creators, 이게 결국은 암웨이와 바로 연결이 되는 일이죠. 시대적인 흐름에 딱 맞는 일이죠. 59년도에 리치하고 제이 두 창업자가 암웨이를 만들면서 이런 얘기를 하고 시작을 했단 말이죠. 사람들이 막 양잿물로 그릇 닦고 막 지구 환경이 막 더러워지는 게 눈에 보이는데 물이나 물고기, 식물들에게 해가 되지 않고 강둑에 거품이 생기지 않게 할 수는 없을까? 세제를 쓰면서 지구와 인간에게 해가 되는 제품을 만들지 않아야 되겠다. 많은 사람들이 이익과 자연보호를 우선적으로 생각할 때에만 진정한 이익이 생기는 것이다. 그래서 암웨이는 지구와 환경, 인간에게 해가 되는 제품을 만들지 않겠다. 이게 첫 번째 암웨이가 생각한 거죠. 그래서 암웨이의 모든 제품들을 보게 되면 정말 환경을 보호하는데 최일선에 서서 인증을 받고 공증을 받고 이렇게 검증을 받고 하는 거죠. 이런 Safer Choice라든지 미 환경청에서 교부하는 그런 최고의 제품들이지만 환경을 보호하는데 가장 우수한 제품이다라고 붙이는 게 바로 Safer Choice라는 마크, 이런 것들이죠. 그다음에 농산물을 짓는데 농약을 치지 않고 천연 비료로만 농사를 짓고 농약을 치지 않고 먹이사슬을 통해서 해충을 없애거나 또는 어느 정도의 해충을 남겨놓고 식물이 자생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살리거나 이런 일들은 전부 암웨이가 오래전부터 80년 넘게부터 하고 있는 것들이죠. 그래서 암웨이라는 공장을 보게 되면요, 이 기업이 소비자에게 이런 가치를 제공하겠다라고 해서 만들어진 게 암웨이 공장입니다. 여러분, 저희는 뭐 몇 번을 가봤지만 여러분 암웨이 공장 가보면요, 왜 그랬는지에 대한 것들이 이해가 충분히 되고도 남습니다. 저 뒤에 있는 호수가 1급수예요. 1급수입니다. 보통 공장 옆에 있는 강들이나 이런 거 보면 폐수 흘려보내고 정말 오염 심각해가지고 막 하는 거 우리가 낙동강 페놀 사건 같은 거 보면 너무나 잘 알죠. 기업들이 이익을 위해서 정말 식수원에다 대고서는 페놀 같은 독극물들을 몰래 흘려보내는 기업들이 아직도 여전히 많단 말이죠. 안 걸리기만 하면 된다. 땅속에다 묻는 그 화학 그 제품들을 땅속에다 묻고 쓰레기를 그렇게 묻어가지고 살짝 위에만 덮어놓는, 그래서 적발되는 회사들, 기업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런데 암웨이를 보게 되면 저 암웨이 안에 있는 이 보게 되면 굴뚝이라는 것 자체가 탄소 배출량이라는 것 자체가 없어요. 굴뚝에 오염 공장 그러면 굴뚝에서 연기 나오고 막 이래야 되는데 그게 없어요. 하다못해 이 레떼르 <laughs> 세제의 통에 붙여지는 그 잉크 자체도 물에 빨리 녹고 하는 그런 유기농으로 만든 수성 페인트 같은 거를 사용해서 빨리 분해될 수 있도록 만들어내는 것. 프레온가스, 오존가스, 프레온가스 같은 거, CFC, 염화불화탄소 같은 거 일체 사용하지 않는 이런 제품들. 그래서 암웨이 제품을 쓰는 것이 우리에게 얼마나 이익으로 좋은 환경으로 돌려 받는 것인지에 대한 것들을 암웨이 공장을 보면은 우리가 충분히 알 수 있는 일이죠. 그래서 암웨이 사업이라는 것은 결국은 현명한 소비를 통해서 내가 경험해보고 그 경험한 것들을 다른 사람에게 전달하는 일이다. 그래서 내가 제품을 사용을 해보고 거기에 따른 보상을 암웨이로부터 받는데 그 보상의 원천은 어디서 나오는 거냐? 결국은 중간 유통이나 이런 광고나 불필요한 부분들의 재원들을 쓰지 않고 그것을 쓰는 어마어마한 금액을 환경을 보호하는 제품으로 만들고 남는 부분들에 대해서 다시 우리에게 돌려주는 형태의 플랜을 사용하는 것이니까 이것은 뭐 누구에게나 다 이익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20만 점 정도 모아졌어요. 그럼 한 10,000원 정도의 캐시백을 받는 거죠. 정말 말 그대로 그냥 보너스죠. 좋은 일 했는데 칭찬받는 <laughs> 보너스죠. 근데 이것을 내가 다른 사람에게 공유를 했어요. 다른 사람한테 내가 이야기를 해줘서 암웨이 제품 쓰는 것이 정말 중요한 일이다라고 얘기를 해줬더니 이렇게 생기는 거죠. 내 친구에게 두 명에게 알려줬어요. 그랬더니 나 혼자 착한 일을 한 것에 대해서 10,000원 정도를 받았는데 두 명의 친구한테 얘기해 줬어요. 그래서 두 명의 친구에게 얘기해 준 것에 대한 보상은 또 틀려지는 거죠. 아우, 정말 훌륭하십니다. 좋은 얘기를 다른 사람에게 얘기해줘서 우리가 함께 지구 환경을 보호하는데 일조를 하셨네요. 거기에 대한 보상은 이렇습니다 하고 한 3, 4만 원 정도의 보상을 지급하는 거죠. 착한 일하고 보상도 받고 그렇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 비즈니스를 하면서 두 가지의 시스템만 잘 하면 된다. 시스템에서 우리가 그동안 70년도부터 우리가 지금까지 지금 한 50년 정도가 되는 시간 동안 검증돼서 갔던 게 바로 이거죠. 가장 핵심적인 내용입니다.
우선 내가 집에서 한번 제품을 써보고 그거 10만 점 쓰는 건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건데, 두 번째 키포인트가 바로 한 달에 한 2만 점 정도 쓰는 사람 15명 정도에게 이 사실들을 공유해보자. 15명의 나 같은 매니아를 만들어 보자는 겁니다. 15명 정도의 나 같은 매니아가 만들어지면 30만이 되고 이 두 개를 합치면 40만이 되는데, 이 정도를 가지고 한 사람 한 사람이 이렇게 나가기 시작한다 그러면 어마무시한 일들이 일어나게 된다라는 거죠. 그러면 수입은 한 2만 원 정도의 수입이 되는 거죠. 이것만 반복해서 복제하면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어려울 게 전혀 없는 얘기고 너무나 쉬우고 간단한 얘기인데 15명에게 내가 이 얘기를 하느냐 안 하느냐에 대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어렵다라고 느끼는 게 이 15명이 나 같은 사람 15명을 만드는 것이 어렵다라고 시작하는데, 어렵다라는 게 아니라 뭔가 안 해본 걸 해본다라는 의미로 저는 받아들여져요. 15명한테 얘기하면 알아듣는 사람도 있고 못 알아듣는 사람도 있으니까 알아듣는 사람 찾아서 15명 정도를 만들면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그런 친구에게 알려주고 전해서 나와 똑같이 똑같이 복제할 수 있도록 만들면 한 20만 원 정도의 추가 수입이 생기는 것이고, 20만 원 정도 추가 수입이 생긴 상태를 바로 브론즈 파운데이션이라 그래요. 이렇게 내 친구들이 나처럼 똑같이 40만 점 정도가 돼서 세 친구가 이렇게 3%가 됐을 때 브론즈 파운데이션. 그래서 그러면 한 5, 6만 원 정도의 브론즈 키트가 또 보상으로 또 주어지죠. 똑같이 복제하면 되죠. 내 친구 ABC 친구가 똑같이 나랑 의미 있고 가치 있는 소비를 할 수 있도록 도와주고 매니아를 15명 정도 만들 수 있도록 함께 뛰어주게 되면 바로 그것을 브론즈 빌더라고 하기도 하고, 그랬을 때 보너스는 한 100만 원 정도 추가 수입이 생기는 것이니까 이거는 정말 의미 있는 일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100만 원 정도의 한 달에 추가 수입을 갖기 위해서 해야 되는 일은 우리가 알고 있는 일은 대부분 그런 것들이죠. 뭐 과외를 한다든지, 물론 좀 더 받을 수도 있고 덜 할 수도 있겠죠. 또 아니면 뭐 어디 캐셔를 할 수도 있겠고요. 또 아니면 어디 편의점에 알바를 할 수도 있고, 뭐 이런 일들이 대부분 우리가 할 수 있는 일들이고요. 내가 아무것도 갖고 있지 않고 좋은 사실을 다른 사람들과 공유하는 것만으로도 한 달에 100만 원 정도의 수입과 추가 수입을 올릴 수 있는 일이 어디 있습니까? 저는 눈 씻고 찾아봐도 없어요. 아무리 찾아봐도 없습니다. 뭐 몇 시에 출근하고 몇 시에 퇴근해, 이런 일들이 대부분이지 그렇지 않은 일들 찾기가 너무나 힘든 일이죠.
그래서 이렇게 bronze builder 정도가 되면 이게 baby 에메랄드라 그래요. 에메랄드를 가기 위한 초석을 다졌다. 그래서 이렇게 bronze builder가 되고 bronze foundation이 됐을 때 SP의 다음 달에 달성할 확률이 그렇지 않은 것보다 6배, 또 플래티넘을 갈 확률이 무려 8배가 더 높다. 엄청난 비즈니스의 기본 틀이 만들어지는 거죠. 그래서 이 내 친구들이 단지 제품을 써서 나에게 몇천 원 들어온다, 뭐 10,000원, 2만 원, 5만 원 들어온다라는 개념에서 조금 더 깊이 있는 사명감을 갖도록 할 수 있는 게 참 중요하다. 의미가. 그래서 그렇게 해서 한 번 더 복제를 하게 되면 1720만 정도가 되는데, 그럼 이런 형태가 되면 전체 수입으로 봤을 때 인센티브 보너스까지 다 합치고 나면 한 달에 300만 원에서 350만 원 정도의 수입이 생겨나는 일이죠. 이게 스텝 4입니다. 내가 써보고 1, 스텝 2 알려주고 돕고 그렇게 하면 한 300, 400만 원 정도의 추가 수입이 한 달에 생기는데 여기에 들어가는 리스크는 뭐가 있을까요? 리스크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뭐 재고를 쌓아놓고 내가 뭐 물건을 재고 비용으로 막아놓는 일도 아니고, 내가 그렇다고 신상에 뭐 위협을 느끼는 일도 아니고, 내가 시간을 굳이 들어간다 그러면 내가 다른 사람에게 알리는 시간을 쓰는 일인데, 그 시간을 쓰는 일은 어차피 뭐 아침 아점 뭐 먹으면서 브런치 하면서 수다 떠는 시간이나 테레비 보는 시간이나 그거를 좋은 일에 쓴다고 해서 그게 리스크라고 표현하기는 좀 그렇죠. 안 그래도 다른 사람들하고 만나서 얘기하는 시간들이니까 그 시간들, 아니면 뭐 리스크를 이런 거라고 해야 될까? 내 친구한테 알리러 갔는데 내가 전철을 타고 갔어. 차를 타고 가는데 기름값이 좀 들었어. 그거 내가 손해봐서 뭐 이렇게 <laughs> 봐야 될까요? 좀 무슨 코미디 같은 얘기지만 리스크가 없어요. No risk high return입니다. 암웨이 비즈니스의 정말 중요한 핵심, 경제적으로 봤을 때 no risk예요. 근데 high return이에요. 보통의 경제에서 보게 되면 no risk no return입니다. 근데 high return을 받으려면 high risk예요. 위험 부담이 많을수록 위험 부담이 들어오는 것도 커요. 하지만 위험 부담이 클수록 망할 것도 크죠. 근데 암웨이는 no risk high return입니다. 이게 우리가 이 비즈니스를 하면서 정말 행복한 이유죠. 사업을 하는데 망할 일이 없어. 그런 사업이 어디 있겠습니까? 암웨이에서만 있는 거죠. 이렇게 1000만 점 정도가 됐을 때를 silver producer라고 하고 성공의 첫 번째 관문인데, 이 1000만 정도를 해보는 것이 정말 중요한 일이죠.
그러면 1000만 점이 내가 경험해보고 그런 것들을 한 번 해보고 두 번 해보고 세 번 해보면 gold producer가 되고 또 네 번 해보고 다섯 번 해보고 여섯 번 해보면 platinum이 되는 건데 이 platinum을 지속적으로 1년 내내 계속하는 핀을 Founders Platinum이라고 그러죠. 그렇게 됐을 때 비로소 아, 감을 잡죠. 아, 이렇게 하면 되는구나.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아, 이런 형태로 가야 되는구나. 이렇게 안 해야 되구나. 이것들을 경험을 하게 되죠. 그래서 platinum이 됐을 때를 암웨이는 정식 사업가다라고 인정을 하게 되죠. 초대해서 그 다음부터는 코디네이터가 platinum에게 직접 정보를 주고 브리핑을 하고 상담을 하고 이런 일들이 이제 하게 됩니다. 그래서 결국은 내가 1000만 점이 돼 봐서 돼보게 되면 내 친구가 1000만 점이 될 수 있도록 알려주면 끝이죠. 그런 친구가 몇 명을 알려줬느냐에 따라서, 그래서 그런 친구가 몇 명을 알려줬느냐에 따라서 2차 보너스, 3차 보너스, 기타 등등의 보너스가 나오죠. 두 친구에게 알려줬다 그러면 사파이어라는 핀이 되는 것이고 보통 연봉 6천, 7천만 원 되는 평균 정도의 수입이 그 정도가 되더라고요. 3명에서 4명, 5명 정도의 친구에게 이렇게 platinum 21%가 될 수 있도록 알려줬다면 에메랄드가 되고, 에메랄드는 보통 한 1억 정도, 7천, 8천에서 한 1억 정도의 보상금이 주어지니까 이거야말로 멋진 일이죠. 내 친구는 4천만 원, 5천만 원 정도의 수입이 될 수 있도록 내가 도왔어요. 그 보상으로 암웨이에서 지급하는 것이 정말 멋진 일을 하셨습니다. 거기에 대한 보상을 하겠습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 친구를 6명의 친구를 만들면 보통 한 2억 정도의 보상이 주어지는데, 이런 것들이 계속 점진적으로 확장되고 늘어나고 하게 되는데, 그렇게 되면은 인세 수입으로 만들어지니까 부수적으로 따라오는 것들이 시간의 자유가 따라오고 내가 노후에 대한 부분은 자연히 준비가 되고 돈 때문에 허덕거리는 일이 없어질 수 있는 정말 멋진 찬스가 되고 비전이 되는 것이죠. 수석 다이아몬드, 더블 다이아몬드, triple crown, crown ambassador 등등의 핀들은 무한대의 확장 가능성을 얘기해 주는 거죠. 내가 어디까지 한계를 잡을 것도 없고 내가 얼마만큼까지 암웨이에서 주겠다라는 기준 선도 없습니다. 예를 들면 예전에 제가 시작할 때 그 Crown Ambassador라는 핀이 마지막이었어요. 끝이었습니다. 그런데 Founders Crown Ambassador라는 핀이 또 생겨났어요. 그걸 달성한 사람이 일어났어요. 근데 일본의 나카지마 가오라는 분이 Crown Ambassador의 더블을 신청했어요. 그렇게 double Crown Ambassador라는 핀을 또 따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한계가 없어요. 더 얼마든지 무한대 성장을 할 수가 있고 원하는 만큼 갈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에게 너 얼마 벌어라고 누군가가 암웨이를 통해서 얼마 벌어라고 물어본다면 거꾸로 물어보세요. 넌 얼마 벌고 싶은데 그걸 암웨이에서 할 수 있어 라고 얘기해 주면 되죠. 그래서 100만 원, 200만 원의 수입에 국한돼서 나의 그릇을 자꾸 작게 만드는 것보다는 얼마든지 큰 그릇을, 큰 그림을 보여주시고 네가 원하는 게 뭔지에 대한 것들을 갈 수 있는 방향을, 방법을, 기회를 제공해 주는 것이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100만 원에 굳이 맞출 필요도 없고 1000만 원에 맞출 필요도 없죠. 보여줄 수 있는 것들은 다 보여줘 준다면 그 기회를 찾아서 들어온 사람은 선택할 수가 있으니까 그 한계에 대한 부분들은 얼마든지 넓게 만들어 놔야 된다. 그럼 그 중에서 원하는 만큼에 대한 사이즈를 내가 가지면 되는 것이죠. 자산의 가치로 본다 그러면 한 달에 여러분 500만 원 정도의 수입이 계속 들어온다 그러면 루비나 사파이어 정도가 되면 충분한 정도의 수입입니다. 그럼 자산 가치로는 60억이 넘어요. 60억짜리 건물 하나 세워놓는다는 게 절대 쉬운 일은 아니지 않습니까? 60억짜리 건물 하나 세워놓고 나서 수입을 받는 것과 똑같은 개념들이라고 본다면 루비나 사파이어 가는데 평생 걸릴 일도 아니죠. 정인식님, 김재희님 루비 가셨을 때 그때 시간이 얼마나 걸리셨었죠? 얼마 안 걸리셨어요. 그러니까 루비, 사파이어, 에메랄드, 다이아몬드 사람마다 다 차이가 있지만 어떤 사람은 SP를 가는데 뭐 1년이 걸리는 사람도 있고 2년, 3년이 걸리는 사람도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은 3개월 만에 가는 사람도 있죠. 그 안에 내부에 대한 부분들이나 뭐 다져지는 부분 이런 부분들은 차치하고 이것은 시간에 대한 속도는 다이아몬드를 가는데 10년이 걸리는 사람이 있고 2년에 걸리는 사람이 있고 얼마든지 그것은 차이가 무엇을 많이 아느냐에 대한 부분들이 아니라 어떻게 실천했느냐에 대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그게 누가 잘났다 모자랐다 이거 전혀 아니죠. 우리가 어떻게 하면 아는 것을 실행해서 이해라는 수준으로까지 끌어올릴 것인가에 대한 부분들이기 때문에 얼만큼 우리가 이해를 하고 실천했는가 이 부분들이 가장 핵심적인 내용이라고 생각을 해요. 암웨이 사업을 시시하게 본다면 시시하게 보입니다. 근데 암웨이를 정말 어마어마하게 보면 어마어마하게 보여요. 내가 보고 싶은 만큼 보고 보이는 만큼 보고 아는 만큼 이해하는 만큼 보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에게는 암웨이가 부업거리가 되지만 어떤 사람은 자기의 모든 것들을 다 통틀어서 덤비는 <laughs> 그런 비즈니스가 되기도 하죠. 어떤 사람은 애기 우유값 정도 벌려고 시작하지만 어떤 사람들, 우리 스폰서님 같은 분들은 미국에서 자기 사업체를 5개, 6개를 하던 분이었고 미국에서도 1% 안에 들어가는 분이었는데 그 사업을 전부 다 다른 사람에게 넘겨버리고 여기 이민을 와서 한국에서 주민등록증 다시 취득해가지고 비즈니스를 제로에서부터 시작하신 분도 있어요.
이것은 어떻게 똑같은 암웨이로, 암웨이는 다 똑같으라고 정의할 수 있나요? 암웨이는 다 본질은 다 똑같지만 보는 사람들은 보는 사람마다 다 틀리죠. 아마 100명이면 100명이 보는 암웨이가 다 다를 거예요. 제가 보는 암웨이도 여러분들이 보는 암웨이하고 다를 수도 있죠. 여러분들이 보고 있는 암웨이가 어떤 암웨이인지는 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제가 보는 암웨이는 평생 죽을 때까지 할 만한 가치가 있는 일이고 의미가 있는 일이다. 우리 자녀들이 암웨이를 이어받아서 했으면 너무 좋겠다. 제가 생각하는 암웨이는 그거예요. 나의 꿈을 이뤄주는 것뿐만이 아니라 내가 알려주는 분들의 꿈까지 이루어질 수 있는 정말 소중한 일이다. 가치 있는 일이고 의미 있는 일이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사명감을 갖고 하고 싶다. 이런 얘기입니다. 제가 알고 있는 암웨이를 말씀드렸고요. 이제 암웨이 사업에 대한 시야를 조금 더 넓게, 조금 더 깊게 그렇게 들어가서 보신다면 여러분들이 어지간한 사람들의 이렇게 벽 같은 것들은 충분히 극복하고 넘어가실 거라 그래요. 원래 사람들이 길을 가다가 넘어지는 거는 작은 돌뿌리에 넘어지는 게 아니래요. 큰 돌덩어리 때문에 넘어지는 게 아니랍니다. 넘어지는 이유는 작은 돌뿌리, 그거 하나 때문에 넘어진대요. 그러니까 작은 일에 너무 연연해가지고 목숨 거는 일이 없도록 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대부분 그런 사소한 일들에 목숨을 걸어서 큰 일을 놓치는 경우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꼭 작은 일들에 너무 목숨 걸지 마시고 큰 그림을 보시고 꿋꿋하게 꼭 성장 앞으로 잘 나가시고 성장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이상.